처음에는 잘 먹어요. 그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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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만지는 거는 나중에 놀이할 때 만지자, 놀이. 지금은 맘마 먹고. 아, 아유, 잘 먹어요. 오늘의 맘마는 갈치랑 서리태, 당근, 비타민, 계란 노른자도 조금 들어갔고요. 양파, 양배추, 야채 육수 넣어서 만들었어요. 아. 만세 하는 거야. 만세, 만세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, 만세. <laughs> 만세, 만세. 오, 기분이 좋아요, 만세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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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. 아, 오, 아이고, 아이고. 물 먹자. 자, 물. 물 한 번 더 먹자. 물. 네, 보리차 먹었습니다. 왜 또 사레 걸렸어? 응, 진정해, 진정해. 이거 먹어봐. 응. 음식을 꼭꼭 씹어서 삼키세요. 꼭. 아이, 좋아. 만세. 아이, 좋아. 아. 네. 에이, 좋아. 아, 어이구, 어이구. 눈 비비면 다 묻는데, 얼굴에? 자, 아. 아, 기분이 좋아? 아, 아. 음. 졸려? 아.
아유, 손바닥 아파. 왜요, 왜요? 이제 못 먹겠어? 얼마 안 먹었는데, 우리 아가? 아. 엄마 안아줘? 아. 다 먹고 움직입시다, 우리. 아. 아, 만지지 말고. 아. 꼭, 꼭, 꼭꼭 씹어서 꿀꺽. <laughs> 꼭꼭 씹어서 꿀꺽. 아. 꼭꼭 씹어서 꿀꺽. 숟가락은 나중에 줄 거야. 아, 먹기 싫어? 지금 50도 안 먹었어. 응? 조금만 더 먹어볼까? 아. 물이랑 같이 먹자. 졸려서 그렇구나. 아직 잘 시간이 안 됐는데. 맘마. 손으로 만지지 말고. 아. 우리 애기 지금 자려면 2시간 넘게 남았는데? 이상. 냠냠 꿀꺽 했어? 냠냠 꿀꺽. 꼭꼭 씹어서 꿀꺽. 귤 좀 줄까? 응. 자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잘 받아 먹고. 꼭꼭 씹어서 꿀꺽. 아우, 쉬어. 응, 이것도 먹어보자. 아이고, 잘 먹어요.
수연아, 이제 한 5숟갈 남았어. 이거 다 해봤자 어? 한 60 정도밖에 안 돼, 수연아. 너 이제 50 먹었어, 50. 꿀꺽. 손가락으로 장난하지 말고. 다 뱉어요. 꼭꼭 씹어서 꿀꺽 해야지. 꿀꺽. 손에 묻은 거 수연이가 다 먹을 거야? 어머, 어머, 어머. 안 돼, 안 돼. 어, 어. No, no. 야, 눈에도 다 묻었다. 자, 아. 응, 주세요. 꼭꼭 씹어서 꿀꺽. 마지막. 아, 못 먹겠어, 그렇게? 꼭꼭 씹어서 꿀꺽. 꿀꺽. 어, 먹었다. 꿀꺽. 안 되겠다. 그만 먹자. <laughs> 토끼 있었어. 추워서 환기하고 있어요.